우리 실습실 몇 명씩 사용할 수 있어?
너 학교 학생 맞아? 어플에 있는 앱 들어가서 봐봐. 거기 다 써져 있을걸?
아, 맞다. 연습실 신청해야 되지.
아, 연습 힘들었다. 연습 일지 적어야지.
백만 서른셋, 백만 서른넷, 백만 서른다섯! 아, 껌이잖아. 이번엔 어떤 운동 지어져 볼까? 랄라 룰루랄라 룰루랄라. 어? 이거다. 가자!
어머, 야, 무슨 일이야?
졸업 끝나고 할 것도 없고 미래도 막막하고 그래.
야, 야, 내가 해줄 말은 없고 호서 앱에 취업 진로란에 들어가서 교수님한테 한번 전화해봐봐.
지금 바로 해볼까? 뚜, 뚜, 아, 안 받으시는데?
그럴 때는 야, 일로 와봐봐.
멘토링.